자, 문제 일 다시 일 번. 집합 x가 마일 영, 일, y는 영, 일, 이, 삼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인 있는 것, 그 함수인 것을, 함수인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이렇게 돼 있어. 말이 안 나오네요. 자, 다시 기역. x는 x로 가. 이거 뭐라 그랬니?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 항등함수죠. 항등함수. 그러면 마이너스 일은 어디로 가야 돼? 마이너스 일로 가야 되잖아. 근데 여기에 마이너스 일 있다 없다? 없다. 함수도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하나라도 못 쓰면 함수 아니니까, 그죠? 그럼 얘는 x가 두 배에서 플러스 일 한 대로 가래. 그러면 x, 그 마이너스 일은 어디로 가요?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집어넣으면 얘가 마이너스 이에다 일 더하니까 마이너스 일로 가는 거지. 그지? 근데 여기 마이너스 일 있어 없어? 얘도 없잖아요. 없으니까 화살 못 쏜다고. 되지? 자, 디귿. x는 x제곱해서 플러스 일로 가래. 그럼 얘는 보내볼게. 디귿. 마이너스 일은 어디로 가? 제곱해서 일 더하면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로 가고요. 영은 영 더하기 일이니까 일로 가고 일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로 가잖아. 여기 함수값이 일, 이죠? 일, 이. 일, 이 다 들어있지? 그럼 된다고. 좀 이제 이해되죠? 그 다음 리을. 절대값 x 플러스 일. 그럼 영은 어디로 가겠어? 아, 마이너스 일부터 할까요? 마이너스 일은 어디로 가? 절대값 씌우면 일이지. 일 더하니까 이가 되죠. 영은 절대값 씌우면 영, 일 더하니까 일. 일은 절대값 씌우면 일, 일 더하니까 이 이렇게 되지. 그럼 일이랑 이로 가니까 얘도 된다고요. 일, 이 다 들어있으니까. 그 다음에 미음은 뭐야? 미음. 일보다 작은 쪽은 일로 보내라. 작거나 같은 쪽은. 그럼 일보다 크거나 같은 쪽은 이로 보내라 이거지. 그럼 잘 봐봐. 일보다 작은 쪽, 일단 얘는 어디로 대응되겠어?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은 일로 대응이 되겠지. 영은 어디로 대응되겠어? 일로 되겠지. 일은 어디로 되겠어? 일로 되죠. 왜? 이 작거나 같으면 일로 가라며. 어, 근데 밑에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로 가래. 근데 일은 그럼 몇으로 가는 소리야? 이로 가는 소리지. 그럼 일이 일로도 가고 이로도 가라 이 말 아니에요? 화살이 하나에 두 번 쓸 수 있다고? 없다고. 그치? 없다고. 이해 안 된다고요. 틀렸어. 이해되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비읍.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마이너스 x로 보내래. 그럼 음수 쪽은 양수로 바꿔서 보내라 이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은 일로 보내라. 아니, 일. 그럼 영은 어디로 보내라? 얘는 영으로 가면 되지 그냥. 왜냐면 영보다 작은 쪽은 마이너스 붙여도 영이잖아. 그치? 영은 영, 마이너스 붙여도 영. 그 다음에 일은 뭐야? 일보다, 뭐야? 영보다 크니까요. 일은 일로 보내면 되는 거지? 자, 그럼 영이랑 일로 가니까 영, 일 다 들어있네. 그럼 함수 맞네. 이렇게 되는 거라고. 그죠?